소방영어 독해 완성 100제 20제 파트다, 그죠? 20제 파트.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건 이제 분위기 심경 어조 두 번째, 전체 102회, 그죠? 두 번째, 그죠? 전체로 보면 102회고, 그죠? 심경 분위기 어조로는 자, 두 번째 영상이 되겠습니다. 심경 어조, 그죠? 심경 변화네요. 그죠? 반좀 잘라가, 그죠? 여기 써 있는 심경과 여기로 오는 심경이 변하는데, 그죠? 이 문제에서 한 번씩 좀 너무 쉽게 나오는 경우, 뭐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죠? 이런 경우가 있는데, 그게 어떤 거냐면요. 이런 경우. 먼저 선지부터 보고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걱정한다, 빼기, 흥분하다. 이때 흥분한다는, 그죠? 더하기입니다. 우리가 흥분하면 이게 더하기일 수도 있고 빼기일 수도 있죠. 흥분해 싸울 때는 빼기가 될 것이고, 그죠? 즐거울 때는 더하기 되는데, 지금 excite 이거는요, 더하기입니다. 어떤 거냐면, 딱 이 생각하시면 돼요. 바이킹 타기 전에, 그러니까 놀이공산에서 바이킹 타기 전에 어떻게 하죠? 바이킹 타기 전에 흥분하죠. 막 들뜨잖아요. 그죠? 들뜬, 이러면 흥분보다는 이렇게 들뜬, 이렇게 기분이 들뜬 그 상태를 말하는 거죠. 쉽게 차분해지지 않는 좋은 기분의 상태, 그죠? 기쁜 더하기네요. 질투하는 빼기, 그죠? 무관심하는 세모고, 긴장을 느끼는 것은, 그죠? 빼기죠. 그럼 다 뭐다? 3번은 답이 아닙니다. 그죠? 무관심한 게 아니고 확실히 찬 더하기, 실망한 거는 빼기, 화가 난 거 빼기, 안도한 거 더하기, 그죠? 요렇게 되겠네요. 그죠? 근데 여기서 뭐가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이 뭐냐면, 여기서 문제를 딱 봤는데, 그죠? 쭉 보다 보니까 뭐가 나왔습니까? 회의적이라는 말이 나왔죠. 그럼 빼기죠. 그죠? 그럼 더하기로 하는 것은 뭐가 될 것이다? 답이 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읽어보나 마나 1번, 5번, 이 skeptical, 회의적인 요 단어 하나 가지고, 그죠? 우리가 이런 식으로, 그죠? 찾을 수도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당연히 더하게 돼야 되니까 들뜨거나 안도해야 되죠. 그죠? 그러니까 뭐 여기 보면 이게 my victory도 보이고요. 그다음 나는 하늘에 있는 천국에 있는 것 같아. 그죠? 우리는 조이 더하기 전 기뻤어. 그죠? 뭐 이런 식의 되겠네요. 1번인지 5번인지 보겠습니다. 화가 난 건지 긴장한 건지. 시간이다. 결과가, 그죠? 연설 콘테스트 아니, 결과가 발표될 시간이다. 그죠? 나는 매우 회의적이었다. 인지 아닌지. 내가 상을 탈 수 있을지 없을지 긴장이네요. 그죠? 그럼 뭐가 된다? nervous가 되겠네요. 내 손은 떨렸다. 뭐 때문에? 걱정 때문에. anxiety 걱정 때문에. 그죠? 화가 난 건 아니잖아요. 그죠? 다음 뭐가 된다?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그러다가 봅니다. 들뜨고 좋아집니다. 기분이. 그죠? 당연히 그렇게 문제가 돼야 되니까. 나는 생각이 스스로가 내가 열심히 했나 충분히 더 잘하는, 더 잘하도록 다른 참여자들보다도 오랜 기간 끝에 봉투가 건네졌다. 발표자에게.
그녀는 찢었다, 봉투를. 그죠? 봉투를. 그리고 끄집어내었다. 승리자의 이름을. 내 손은, 그죠? 땀이 흐르고 그리고 내 심장은 쿵탕쿵탕 뛰기 시작했다. 정말로 심하게 그리고 빠르게 뛰기 시작했다. 그 콘테스트 승리자 우승자는 조시 브라운인데 발표했다. 그죠? 발표자가. 나는 깨달았다. 내 이름이 불려졌다는 것을. 나는 점프했다. 기뻐서. 그죠? 뭡니까? 들뜬 거죠. 그죠? Excited 된 겁니다. 나는 믿을 수가 없었다. 내가 해냈다. 나는 고함을 질렀다. 나는 뭐처럼 느껴졌다? 내가 천국에 있는 것 같았다. 거의 모든 사람들이 내 주위로 모였고 시작했다. 나에게 축하하기 시작했다. 나의 승리를. 그렇게 되니까, 그죠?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그죠? 역시 늘 말씀드리지만, 그죠? 반복이 최고의 선생님을 잊지 마시고 반복 반복해서 학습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